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학기 동안 기독교 상담학에 대하여 함께 공부하고 같이 고민하고 연구할 수 있어서 참으로 좋았습니다. 또 즐겁고 기쁜 시간이 너무 많았던 것을 기억하면서 한 학기가 훌딱 벌써 지나갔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번 시간은 보강으로 또 함께 잠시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떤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한 시간을 가질까 고민하다가 아, 기독교 영성과 기독교 상담의 관련성에 대해서 같이 예, 한번 나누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아, 기독교 영성과 기독교 상담에 대한 관련성, 그 내용, 또 역할들에 대하여 같이 나누는 어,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아, 여러분 일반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은 기독교 영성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어, 영성이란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하는 아, 이상적인 내면의 삶을 전체적으로 대표하는 아, 그런 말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영성은 영어로 spirituality라고 표현하죠. 영성이란 어떤 정신, 어떤 아, 영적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간다, 그런 의미를 내포합니다. 영성은 삶에서 최고의 가치와 이상이 무엇인가 하는 그런 고민, 질문, 그런 것들과 연결이 되는 것이죠. 아, 그래서 일반적으로 영성이라고 하면 기독교 영성도 있지만 불교의 영성도 있고 유교의 영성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기독교 영성은 예수님의 정신과 예수님의 가치관을 따라가는 그런 정신적인 삶, 영적인 삶이라고 한다면 부처의 영성은, 불교의 영성은 아마 부처의 정신과 가치를 따라가는 것일 것이고, 아마 유교의 영성은 공자나 맹자의 정신과 그 가치를 따라가는 삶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기독교 영성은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이 하나님과 또 인간, 자연과의 관계 속에서 창조적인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능력, 그런 영적인 능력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독교 영성이다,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의 정체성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영을 통하여 변화되어가는 온전한 삶의 모습, 그런 것이 우리 기독교 영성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뭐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많은 학자들이 기독교 영성에 대해서 다양한 정의를 내리고 있는데, 노만 슈워처라는 그런 학자는 기독교 영성은 예수님과의 인격적 교제 가운데서 경험하는 삶의 변화인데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다.
아, 예수님과의 인격적 교제 가운데 예, 나타나는 그런 영적인 삶의 한 부분이라고 하는 것이죠. 어, 아이리스 컬리라는 예일대 교수는 인간의 본성과 교육과 양육에 의해서 의도적인 어, 개발의 상호작용이 아, 영적인 성장을 가능하게 한다. 어떤 교육적인 차원에서 컬리는 얘기를 하고 있죠. 아, 게리 토마스라는 학자는 영성은 하나님과의 관계 맺는 방식, 즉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삶의 방식을 영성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학자들이 여러 가지 유형의 기독교 영성에 대해서 많은 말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어느 한 측면, 뭐 영적인 측면, 또 삶의 봉사적인 측면, 또 내면의 측면, 어느 한 부분을 가지고 말하기 쉬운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에 기독교 영성을 종합적인 차원에서 기독교 영성의 어떤 전반적인 그런 내용에 대해서 한번 종합해 보면 이렇죠. 기독교 영성은 관계성이 본질이 된다. 어떤 관계일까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기독교 영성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절대적으로 모든 능력과 어떤 가치와 정신과 삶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기독교 영성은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본질이 된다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기독교 영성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이 관계의 삶이 어, 결국은 초월적인 체험, 아, 인간은 인간 스스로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 이상의 어떤 능력과 어떤 세계관을 갖지 못합니다. 초월적인 하나님과의 초월적인 체험을 통해서 인간의 인식의 폭이 넓어지고 또 영적인 체험도 있고 또 영원한 세계에 대한 생명의 어떤 어, 그런 체험이 그 삶을 완전히 새롭게 전환시켜 주시고 변화시켜 주고 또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삶의 관계가 새로운 의식을 만들어주기도 하고 새 삶의 출발점이 되기도 하고 그런 삶의 전환점을 만들어줍니다. 말하자면 어, 바울 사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삶의 전환점을 만든 것처럼 우리들도 때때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수가성 여인처럼 삭개오처럼 근본적인 삶의 전환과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내 스스로, 우리 스스로 결심과 결단으로는 결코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지는 못하죠. 오직 하나님과의 이 관계를 통해서 인간은 근본적인 새 삶의 변화가 이루어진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결국 기독교 영성은 이렇게 새로운 경험, 초월적인 경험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런 초월적인 체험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체험을 통해서 변화된 삶을 구체적인 삶의 나의 현장에서 실천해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도 있고 변화된 삶도 있고 또 나의 삶의 현장에서 구체적인 실천적인 삶, 관계성과 변화와 실천, 이 세, 적어도 세 가지는 기독교 영성에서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기독교 영성은 훈련이, 기독교 영성적인 훈련을 통해서 예수님의 정신이 나의 삶 속에서 열매로 드러날 때 그것이 온전한 기독교 영성의 결실다, 결실과 결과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뿐만 아니라 기독교 영성에는 어, 홈즈라는 학자가 주장하는 바에 의하면은 적어도 다섯 가지 영역의 부분이 포함되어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다섯 가지 영역이 기독교 영성 안에는 포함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인간의 관계 능력. 인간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있고 이웃과의 관계도 있고 내 자신과의 관계도 있겠죠. 이런 관계의 능력이 기독교 영성 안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인간은 독불장군처럼 혼자서 무엇을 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아, 절대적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아, 인간은 자신을 발견하고 사명을 발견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은사 달란트를 찾아내고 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모든 인간됨의 본질을 다시 발견하는 존재가 인간이죠. 그 관계, 인간이 관계 맺는 그 대상은 어, 감각 현상을 초월하는 이 땅의 어떤 감각을 뛰어넘는 존재, 하나님 절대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맺는 관계의 대상은 절대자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 이러한 관계, 초월적인 관계는 감각 세계를 초월해서 우리에게 확장된 의식, 그런 변화되고 더 넓어지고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그런 영역까지, 더 영적인 차원까지 넓어지는 확장된 의식을 우리에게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영성을 통하여, 기독교 영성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하여, 초월적인 존재와의 관계를 통하여 더욱더 넓은 확장된 의식을 우리에게 가져다 줌으로 삶의 변화가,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 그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관계의 경험은 상황 속에서 구체적인 삶의 본질을 받는다.
아, 우리 인간은 스스로 책을 많이 읽고 지식을 쌓고 세상 경험을 많이 한다고 해서 삶의 본질이 바뀌진 않습니다. 우리 인간의 근본적인 변화, 근본적인 본질이 죄에서 용서를 받고 또 영원한 생명에 대한 맛을 보고 영생을 얻게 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영적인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삶의 본질은 이 관계 경험, 하나님과의 전능자와의 관계 경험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아, 그래서 이 관계 경험이 구체적인 행동, 삶 속에서 어떤 봉사라든지 사명을 감당한다든지 남을 섬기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달란트와 은사를 잘 발휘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영성적인, 기독교 영성적인 아, 그런 요소 속에 포함이 되고, 이런 것을 잘 이해하고 경험하고 관계를 맺을 때 결국은 나의 삶의 현장에서 구체적인 삶의 실천과 봉사가 나타날 수가 있다. 이렇게 홈즈는 기독교 영성의 부분을 적어도 다섯 가지, 관계 능력, 초월하는 그런 대상 존재와의 어떤 관계, 확장된 의식의 체험, 또 우리의 삶의 본질 속에서, 삶의 현장 속에서 그런 관계로부터 나오는 그런 변화, 또 새로운 힘, 능력, 그런 걸 부여받고, 그래서 구체적으로 삶 속에 봉사하고 사명을 감당하고 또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실천까지 나올 수가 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렇게 기독교 영성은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또 소유하고 또 훈련하고 또 이런 경험을 통하여 자기의 삶을 더 변화시키고 또 전인적으로 발전하는 데에 부족함이 없도록 아, 기독교 영성의 다양한 자원들을 풍성하게 활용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아, 이것이 다시 한번 그 기독교 상담과 연결해서 이렇게 생각할 때, 아, 우리 기독교 상담도 어떤 의미에서는 문제를 풀고 문제를 해결하고 하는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의 전능성과 하나님과의 관계성과 또 하나님의 말씀과 또 기도의 능력, 영적인 그런 권세를 우리가 함께 소유하고 활용할 때 우리가 더 건강해지고 전인적인 확장을 할 수가 있다는 차원에서 기독교 영성과 기독교 상담은 방향이 거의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기독교 영성도 더욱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구체적으로 아, 그 자원을 우리 예수님에게, 하나님에게 뿌리를 두고 온전하게 훈련받고 그런 경험을 하고 관계를 잘 맺는 그런 차원을 강조한다면, 기독교 상담도 문제 있는 어, 나 자신이, 내, 내담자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또 구체적으로 상담자의 관계 속에서 기독교적인 자원을 잘 활용하고 어, 나의 문제를 제삼자적인 객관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서 대화를 통하여 풀어나갈 때 특별히 기도, 말씀, 찬양, 다양한 기독교적인 전통을 잘 활용하면서 어, 발전해 갈 수 있는 어, 그런 차원이 기독교 상담인데, 상담의 방향과 기독교 영성의 방향이 결코 틀리지 않는다는 아, 그런 차원을 우리가 여기서 한번 고려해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기독교 영성과 상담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어, 그 관련성을 같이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 기독교 영성과 상담의 역할. 아, 기독교 영성은 아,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에게 아, 참된 가치와 능력을 부여해 주는 것이죠. 아, 내가 왜 예수님을 따라가야 할 것인가? 예수님의 정신이 무엇인가? 예수님은 어, 어떤 어, 정신과 가치를 가지고 우리에게 교훈하시고 말씀하셨는가? 이런 것을 따라가고 또 구현하고 실천하는 것이 기독교 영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나 반면에 상담의 역할은 아, 우리가 삶의 현장 속에서 문제를 만나고 고난 속에서 아, 이런 시련과 고난과 환난과 문제를 어떻게 회복하고 풀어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아, 그런 문제 속에 있는 내담자에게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제시한다는 차원에 있어서 어, 같은 면도 있고 약간의 차이점도 있겠죠. 기독교 영성은 아, 예수님의 정신을 따라서 어떻게 온전한 사람으로, 전인적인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문제라면, 어, 상담의 문제는 문제 속에 있는 사람을 문제에서 헤어나와서 어떻게 건강하고 또 기독교 자원과 하나님과의 관계성 회복을 통해서 어, 건강하고 전인적인 삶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도움의 관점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 차원에서 기독교 영성과 상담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아, 또한 기독교 영성은 아, 역경과 시련을 만난 사람에게 아, 의식을 강화시켜주고 건강한 삶으로 유도한다는 점에서 상담과 같은 방향을 가진다. 아, 기독교 영성도 결국은 그리스도인으로 하여금 고난과 시련에서 건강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또 기독교 상담도 아, 문제를 헤어나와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전인적인 삶으로 나간다. 그런 면에서는 같은 방향성, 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상담의 치유적 방안으로 영성적인 도구를 활용할 수 있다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어, 상담을 하기 위해서, 기독교 상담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다양한 영적인 도구를 활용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있고 기도의 어떤 아, 근수와 능력과 아, 기도의 어떤 습관적인 기도의 능력, 어, 이런 것을 통하여 내담자로 하여금 좋은 습관을 갖게 하고 또 좋은 어, 태도를 갖게 하고 어, 시선, 시각을 바꾸고 관점을 바꾸어 줌으로 인해서 어, 내담자의 어떤 삶의 패턴을 또 행동을, 태도를 바꾸어 나갈 수가 있는데, 거기서 바꾸는 그런 방향성에 있어서 영적인 도구, 영성적인 도구를 어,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어, 기독교 영성에 많은 도구들이 있는데, 뭐 침묵이라든지 침묵기도라든지 또 어, 여러 가지 기도에 대한 다양한 내용들을 어, 음으로 양으로 어, 그 영적 도구로 활용할 수가 있는데, 이것이 기독교 영성이나 상담이나 같은 그런 관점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어, 장점이 있는 것이죠. 어, 세 번째는 어, 통계에서 보니까 심장 수술을 했던 한 노인 환자의 에, 통계 연구에서 보니까 어, 기도와 영성적 활동이 노인들에게 희망을 주고 위로를 주고 평안을 주면서 어, 생존율이 삼 배나 더 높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영적인 능력이 없이 어, 또 신앙도 없이 그냥 심리적으로 건강한 삶만 추구했던 사람보다는 기독교 영성을 가지고 영성의 도구로 어, 활용을 하면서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기 위해서 애를 썼던 아, 그런 영적인 활동을 했던 노인들이 그 마음속에 평안을 찾고 위로를 받고 희망을 되찾으면서 생존율이 훨씬 더 높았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영성은 어, 자신과 타자와의 연계감, 아, 서로 연결해주고 아, 매칭을 하는 그런 면이 있죠. 영성은 홀로 하는 그런 기도의 내용도 있지만 타인과의 연결점, 아, 남을 위한 중보기도, 또 예수님과의 관계성, 이런 타자와의 연계감이 있고 또 삶의 더 큰 의미와 목적을 알게 하는 측면에서 회복 과정에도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기독교 영성은 한 인간에게, 인간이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인 차원을 계속 활용하고 잠자는 영혼을 깨우고 영적인 그런 힘을 내면 속에 불어넣을 때에 훨씬 더 활기가 있고 힘이 있고 삶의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고 보람된 그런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영성적인 요소, 기독교 영성적인 영적인 그런 자원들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기독교 상담은 질병과 문제 속에 파묻혀 있는 내담자에게 문제를 넘어설 수 있도록 기도와 말씀과 찬양을 통해서 위로를 주고 평안을 주고 인내와 지탱의 길로 인도하는 측면에서 영성과 같은 맥락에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기독교 상담도 여러 가지 연약함과 문제와 시련과 환난 속에 있는 내담자로 하여금 다시 한번 자기 문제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선을, 시각을, 관점을 다르게 해주고 또 기도, 말씀, 찬양과 같은 위로와 평안을 또 인내와 지탱을 유지할 수 있도록 영적인 다양한 그런 방안을 제시하는 데 있어서 영성이나 상담이나 같은 그런 관점에서 도움의 길을 허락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어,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이것이 마지막 부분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영성과 상담을 통해서 어, 만성적인 질환을 극복하는 방안이 있는데, 어, 기독교 영성은 결국은 예수님의 정신을 따라 살자, 영적인 가치를 삶 속에 구현하자 그런 차원이라면 상담은 기독교적인 자원을 총동원해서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경험과 기독교적인 전통, 기독교적인 모든 자원을 통해서 문제로부터 해결받고 강건한 삶으로 전인적인 그런 차원으로 나아가자는 그런 방향인데, 이 영성과 상담을 종합해서 통합해서 여러 가지 만성적인 질환을 극복하는 방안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두 가지, 요 다섯 가지 안이 다 영성과 상담을 종합한, 통합한 그런 방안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만성적인 질환, 뭐 암이라든지 기타 만성적인 오랜 기간 동안 고난을 당하고 있는 내담자 환자에게 상담적인 차원에서 이야기를 들어주고 또 함께 위로해주고 공감해주는 그런 차원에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고난을 인정하는 그런 차원, 아, 고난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다. 아, 고난의 그런 아픔과 장기간의 고난 속에서 어, 내담자가 좌절하고 절망할 수 있지만은 아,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고난에 대한 인정, 고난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갖도록 하는 그런 태도가 있고, 두 번째는 고난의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나누고 경청하며 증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이죠. 어, 고난의 이야기를 어, 여러 사람이 같이 들을 수 있게 하고 동료들, 친구들, 교우들, 아, 이 내담자의 고난의 이야기를 다른 사람이 함께 듣고 나누고 경청하며 아, 그런 이야기들을 또 이웃에게 증거하면서 내담자는 좀 더 용기를 얻고 또 위로를 받고 또 여러 공동체로부터 어, 다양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같은 협소한 믿음 체계를 인정하고, 고난 속에 있으면 마음이 좁아집니다. 아, 마음이 상당히 협소해지면서 어, 자기만 어려움을 당하고 자기만 고통 속에 있는 것처럼 어, 절망하기 쉬운데, 더 넓은 곳을 향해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믿음, 그런 마음의 자세, 마음을 넓히는 아, 그런 태도를 갖도록 이제 내담자와 상담자가 함께 만나서, 공동체가 또한 함께 만나서 마음의 문을 활짝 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해주는 것도 어, 만성적인 질환을 극복하는 한 방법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어, 치유적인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것이죠. 어, 오랫동안 뭐 한 달, 두 달 또는 일 년, 이 년, 몇 년 동안 고통 속에, 질병 속에 있는 어, 그런 내담자는 어, 환경을 새롭게 바꾸어주면서 어, 여러 가지 영적인 환경, 또 자연적인 환경, 또 삶의 환경을 바꾸어주면서 어, 삶에 대한 관조, 바라보는 그런 시선, 태도, 어, 믿음의 어떤 어, 시선을 좀 더 넓혀가는 다양한 그런 관점을 갖도록 치유 환경을 새롭게 만들어 줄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다섯 번째로 고난에 관해서 공동체, 공동체 전체적으로 성찰을 촉구하라는 그런 관점인데, 아, 교인 같으면 교인 아, 어떤 구역 식구라든지 어, 교인 전체에게 아, 고난에 대해서 고난당하는 이 내담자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고 또 위로하고 함께 도울 수 있는 방안을 찾고 어, 관점을 어, 다양하게 가질 수 있도록 또 여러 공동체에게 네, 고지하고 알려주는 아, 그런 차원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 어떤 기독교 영성과 상담의 관점에서 내담자를 장기적으로 돕고 단기적으로 도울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아, 기독교 영성도 상담과 함께 아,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사람, 또 어, 전인적인 성장의 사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돕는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한 학기 동안 여러분들이 기독교 상담에 대해서 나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아, 기독교 상담의 자원이 다양하고 또 주제도 대단히 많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마 보시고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일반 상담과의 차이에 있어서 일반 상담은 단순히 어, 상담적인 여러 가지 기법을 통하여 내담자의 감정을 다루고 사고를 다루고 행동을 어, 바꾸는 그런 건강의 차원만을 다룬다면, 우리 기독교 상담은 건강의 차원을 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또 나 자신의 내면 세계의 어떤 사명, 달란트를 발견하면서 새로운 가치관, 정체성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돕는 폭이 굉장히 넓고 어, 관점이 넓은 그런 상담의 기법이 기독교 상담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상담에 대한 안목을 더 넓히고 지식도 쌓아가면서 또 훈련도 많이 받아서 우리 사회와 나라에 아주 요긴하고 중요한 상담자로 성장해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 학기 동안 수고 많이 하셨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방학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